한국 사회에서는 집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을 설명하는데 특정 지역, 주거 형태, 평수로 간략하게 설명하며 대답을 들은 상대방은 그 사람에 대해 속으로 평가하기 마련입니다. 그동안 한국 사회는 집을 현재의 재산으로의 가치와 앞으로 가격 상승 요건 등을 기준으로 삶의 공간 이외에 재테크 수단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비슷한 구조의 아파트, 빌라 등에 거주하며 단조로운 일상과 일과가 끝나면 집에 돌아와 TV 보고 침실에서 잠을 자고 하는 게 전부인 한국 사회의 생활 방식일 겁니다. 청계산의 아침은 집을 단순한 건물이나 재산으로 보지 않습니다. 집은 그 안에서 가족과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이 존재하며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과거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담아져 있는 기억의 보금자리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거실문을 열고 나가면 푸른 하늘과 정성스럽게 기른 나무와 식물들이 사계절 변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며 즐거운 이야기를 하면서 함께 웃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여 드리는 것이 진정한 집으로서의 가치라 생각을 합니다. 청계산의 아침은 표준화된 개념에서 벗어나 각각의 개성과 취향을 반영한 주택을 지어드립니다. 사람마다 얼굴과 성격이 다르듯 각자의 삶, 가족 구성원수, 취향도 모두 다릅니다. 정원 스타일, 좋아하는 나무, 선호하는 실내 장식, 색상 등 모든 분의 취향이 다르므로 개개인 모두의 의견을 반영하여 건축의 위치부터 인테리어, 마감까지 모든 것을 반영하여 드립니다. 따라서 청계산의 아침의 목표는 고객분들의 요구사항에 딱 맞는 세상에 단 한 채뿐인 집을 만들어드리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기가 지났지만 언제 우리는 다시 위기상황을 맞이할 줄 모르는 상태입니다. 집은 예전처럼 잠만 자고 휴식을 취하던 개념을 벗어나 개인 정원, 영화관, 헬스장, 재택근무를 위한 다양한 기능을 갖춘 주택을 고객들에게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런 생각들과 실천을 통하여 청계산의 아침은 가족이 진정으로 원하는 주택을 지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손님의 요구사항에 딱 맞는 집을 지어드리기 위해 건축 상담 미팅을 여러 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건축 설계와 그동안 부분을 세세하게 맞춤형으로 설계하여 요구사항을 잘 반영한 집을 지어드릴 수 있습니다. 고객분들은 자신들이 상상하고 있는 주택의 공간을 잘 설명하여 주시기만 하시면 모든 복잡하고 번거로운 과정은 전문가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집을 지어드리는 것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아이들이 입체적인 공간에서 창의력을 키우고 자연을 느끼는 경험을 제공하고 이웃들과 소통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청계산의 아침에서 거주하게 되어 위에 처음 질문처럼 어떤 집에 살고 있느냐는 질문을 던져보면 단순히 어느 지역 특정 아파트가 아닌 사계절 마당의 변화, 아이들이 마당에서 즐겁게 놀고 있는 이야기, 이웃들과 함께 나눈 저녁 식사 등등 많은 얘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긴 시간 동안 자신이 사는 집에 관해 이야기할 수 있는 삶의 질이 향상될 것입니다.
청계산의 아침에서는 개인의 자아를 실현하게 하고 현실에서 가치를 창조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삶의 공간을 가지게 되는 것이 바로 청계산의 아침으로 이사하시게 되면 경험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개인의 이상적인 주택에 대한 꿈을 현실로 실현해주는 양평 타운하우스 청계산의 아침은 진정한 삶을 깨닫게 해주는 공간을 제공하여 드리겠습니다.